귀여웠던 만화 캐릭터가 어른 버전으로 돌아온다면? 너무 무섭게 생겼어. The Fear Time. 시작하면 세월을 피하지 못하고 그대로 들이박은 핀과 제이크가 있습니다. 야, 이건 너무 맞았는데? 말을 걸어보니 방을 둘러보라고 하는데 너무 누르고 싶은데? 어쨌든 제 방을 확인하러 갔는데 방인지 정신병동인지 구분이 안 되는 흰색 방에 당장이라도 도망가고 싶은데 갑자기 화장실을 가고 싶다는 주인공. 히히, 오줌 싸러 가야. 앞에서 댕무서운 얼굴로 대기하고 있어 수명이 100년은 사라진 것 같은데 그냥 죽은 거 아니야? 화장실은 가도 화장지는 쓰지 말라고 합니다. 미친놈인가? 여튼 화장실에 가서 야무지게 볼일을 보려고 하는 누구세요?
뭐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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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아!
화장실을 가기 전에 이미 바닥에 지린 것 같지만 기왕 온 거 마저 볼일을 보는데 아니 편하게 볼일 좀 보자. 어쨌든 서둘러 휴지를 사용하고 길었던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하, 또라이 같은 새끼들.
지금 개수 셌거든요?
어떤 새끼가 내 휴지 썼어?
네, 일어나자마자 댕빡친 핀. 자기 휴지를 썼냐는 말에 저는 손으로 해결했다고 말합니다. 다행히 믿어주는 핀. 야, 이걸 믿는다고? 그리고 화가 풀려 돌아와 한마디 합니다.
밥 먹어.
보기보다 마음이 따뜻한 야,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그래도 차려준 성의가 있으니 한 입만. 야, 한 입만 먹는다며? 어쨌든 다 먹고 다른 사람은 어디냐고 물어보니 제 뱃속에 있다는 정말 끔찍한 서프라이즈. 히히, 도망가야지. 도망친 곳에는 시체들이 가득했죠. 그렇게 저는 살기 위해 환풍구를 통해 탈출하려고 하는데
근데 여기로 가면 뭐가 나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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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상한 거 있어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 원래 미로는 오른쪽으로 가면 된다고 그랬어. 저 어디 있나? 오! 개무섭게 쫓아! 미친! 어머! 너무 빨라요! 선생님 너무 빨라요! 왼쪽 갈까? 아!
<laughs> 잠깐 사고가 있었지만 다행히 환풍구로 탈출해 버튼을 눌러 귀신을 갈아버리는데 성공합니다.
어? 죽었는데?
그리고 나면 기본적인 핀과 관련된 질문을 하는데
이 상자 안의 물건 중 뭐가 핀을 기쁘게 하나요?
야, 당연히 돈 아니야?
아!
휴지입니다. 왜지? 어쨌든 이런 쓸데없는 질문을 진행하다 보면 결국 마지막에는 핀이 나와서 한마디 합니다.
너는 내 친한 친구야. 에이.
그렇게 핀은 빙의에 풀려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 끝!